잎은 이렇게 무성하지가 않은데 잘 컸다.
희한하지?
응, <laughs> 세상에.
나도 희한이야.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저희 보물창고예요. 보면은 여기 수박이 보여요?
어, 수박이 양 진짜 주렁주렁 달렸다.
수박이 넝쿨채 굴러다닌다.
어,
수박이 넝쿨채 막 이렇게 굴러다녀.
응,
수박을 심은 지 70일에서 60일 요 사이가 됐습니다.
음,
예전에는 그 수박 순치기부터 이렇게 보여드렸었는데 하나에 세 줄기 또는 네 줄기 이렇게 키우고 줄기당 한 통씩 달았어요.
음, 음,
그랬더니 수박이 적당히 커. 한 뿌리에 한 통씩 키우면은 수박이 클 텐데 너무 크면은 부담스러우니까 한 세 줄기 네 줄씩 키웠어요.
음,
그러니까 한 뿌리에 세 통 네 통이 달린 거지. 그러니까 적당한 크기의 수박이 자라는 것
음. 결코 적당하지가 않아.
같아. <laughs> 근데도 커?
어,
희한하지. 이파리가 생각보다 막 이렇게 무성하거나 그러지 않은데, 야, 수박이 그냥 잘 컸다.
응. 야, 어떻게 이렇게 크지? 진짜?
수박.
와, 신기하다. 근데 이거 수박 수확은 언제 해?
수확은 수박이 잘 익었을 때 수확을 해야 되잖아요.
응, 응,
이 수박도 언제 따야 되는지 구분하는 것도 전문가가 아니면 좀 아리까리해.
응, 그치.
익었을까? 안 익었을까? 우리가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은 두드려 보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맑고 청아한 소리가 나.
응,
탱탱탱탱 이렇게 튀기는 소리.
응,
둔탁해.
응,
반면에 얘는 좀 더 이렇게 청아한 소리가 나.
응.
이렇게 소리로 구분하는 방법.
근데 비슷해.
그지?
응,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는 꽃이 수정이 되고 나서 열매가 달렸을 때부터 30일이나 35일 이렇게 이제 커다란 복수박 같은 경우에 요때 되면은 이제 수확 시기를 알 수가 있어.
응, 응, 응. 수정이 언제 됐는지 어떻게 알아?
내가 수정을 하고 다녔는데 언제 했는지 다 잊어먹겠더라고.
응, <laughs> 그치.
얘랑 다 달라.
응,
먼저 한 놈 있고 늦게 한 놈 있고. 여기다가 이제 꼬리표를 붙여놔야지.
응,
며칠 날 했다. 이제 꽃이 이제 수정이 된 날짜로부터 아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줄기를 보면 알아요. 꼬다리.
음,
꼬다리. 여기 요 줄기에 꼬다리잖아요.
응, 응,
이 잔털, 이렇게 잔털이 있는데 요 잔털이 없으면은 이제 수확 시기가 돌아온 거야.
음.
요건 좀 없잖아.
어, 그래도 조금 남았는데?
그리고 요런 애들 보면은 아직 덜 익은 애들 더 많잖아, 여기.
어, 잔털이 엄청 많다.
이렇게 확인한 방법이 있고, 또 하나, 이거는 결정적이에요.
음, 음.
얘는 거의 실패 확률이 없다고 보면 돼. 99.9%.
오, 자신이 만만하네.
지금까지 경험상, 아, 이때다 싶을 때가 있어요.
음, 음,
그게 여기 얘가 이렇게 말라 비틀어져 점점.
음, 음,
아직 좀 덜 말랐다.
음,
원래는 이렇게 싱싱해. 근데 얘는 점점 말라가기 시작했어.
음.
조금만 더 있어야 되겠네.
아, 그거 보면 되는 거야?
이렇게 요 꼬리, 돼지꼬리, 지네빨이라고 하는 거.
음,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 지네빨 이렇게 말라가.
음.
조금만 더 있다가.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아까하고 소리가 다르네? <laughs> 어? 두드리는 위치에 따라 소리가 다른가 봐. 어떡해. 얘가 더 청아한 것 같은데? 아까랑 다르게?
얘는 완전, 얘 완전 다 말랐네. 이리 봐. 여기 다 말랐어.
오, 그렇네.
이거는 100%야. 100%. 확인해볼까?
응? 그거 100% 맞아?
100%. 꼬랑지 봐.
아, 그래. 그럼 한번 따볼까? 얘가 제일 먼저 달리진 않았는데.
자, 응. 여기 흙이 묻었으니까 내가 씻고 올게.
음. 오, 소리.
잘라보겠습니다.
어, 어.
눈으로 확인을 해야지.
어, 어, 어.
오!
익은 거야?
그럼 씨가 새까맣잖아.
씨는 원래 새까매.
안 익으면은 씨가 하얘.
응, 응. 그래? 근데 완전히 샛노랗지가 않은데?
맛있어.
맛있어? 나도 한번. 지금 배고픈데.
맛있지?
맛있네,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그 완전히 막 노랗거나 그런 거는 아닌데,
응. 그러니까. 응.
이게 씨가 시커멓고 이 씨 주변에 이렇게 막 하얗게 보이잖아.
응, 응, 응.
이런 것들이 익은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좀 노랗지가 않아서 조금 실망했어. 왜 그러지?
볼까?
근데 맛은 있네.
응.
리액션이 별로야. <laughs> 우와, 맛있어 막 해야 되는데.
우와, 맛있어.
<laughs> 지금 색깔에서 조금 실망해가지고 내가 완전 노란 거를 생각했는데.
좋아.
근데 좀 더 익어야 되나?
응?
좀 더 익어야 되나?
이게 보면 충분히 익었어, 아내가.
근데 맛있긴 한데 솔직히 막 달다 막 그 정도는 아니야.
그럼 설탕물이게?
<laughs>
이 정도면은 성공이에요, 성공.
맛있긴 한 은은하게 맛이 달달하네. 단맛이 확 느껴지는 그런 단맛이 아니라.
이게 수박도 따갖고서는 하루 이틀 두어서 숙성시켜 먹으면은 더 맛있어져.
음, 음.
당도가 올라가.
아, 아, 이거 수박도 그러면 후숙 과일 그런 거야?
그냥 오래 두는 게 아니고 따갖고서는 하루 이틀.
응, 응.
모든 과일이 비슷해.
음, 음.
따자마자 바로 맛있는 건 몇 개 없어.
아, 그래?
뭐 딸기 같은 거는 바로 먹으면 맛있지.
어,
딱 이렇게 메론도 후속 과일이잖아. 딱 숙성시켜.
음.
얘도 하루 이틀만 딱 숙성시키면 맛있어.
오, 진짜? 그러면 따자마자 먹었는데 이 정도면 진짜 맛있는 거네.
그럼 이제 맛이 딱 연그러 가는 거지, 안에서.
음, 음. 이 수박 한 20덩이도 지금 넘는 것 같은데 동네 잔치하게 생겼네.
엄청 많아. 이거 유용하게 써.
우와,
8월 중순에 그 임실군에 뭐 다른 지역도 아마 다른 지자체도 있을 거예요.
응, 응,
시골 마을에는 백중 행사라는 게 있어.
응, 있지. 우리 동네 하지.
음력 7월 15일 이때가 농민들 하루 쉬는 날이에요.
응,
옛날부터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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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부터 내려오던 그런 전통인데,
응,
그때 마을에 행사를 하니까 이 수박을 기증을 하는 거예요.
응. 어, 그러면 되겠네.
한 3통 4통만 기증하면은 하루 종일 어르신들이 그냥 하루 내내 수박만 드실 수 있어.
<laughs> 동네 잔치하고도 남지.
그럼 아주 좋아. 시골은 어르신들은 빨간 수박만 심지 속이 노란 이런 수박은 안 심어.
그치.
그러니까 이런 거 하면 신기하기도 하고 좋아하신다니까.
음,
남다른 거 막 귀한 수박이라고 하면 그냥 그려 하면서 이렇게 좋아하신다. 예, 수박을 심으셨다면은 밭에 한번 나가보세요. 수박이 막 커다랬었어. 그러면은 아, 따야 될 시기다 알 수 있는 방법이 통통통 두드려서 청한 소리 나는 거, 그리고 줄기가 하얀색 솜털이 없어진 거, 그리고 이제 꼬랑지가 진해빨이라고 하죠.
음,
걔가 완전히 말라갖고 말라 비틀어져 있을 때 이렇게 따면은 실패하지 않고서는 딱 진짜 요거 이게 포인트예요. 진해빨이 말라 비틀어진 거.
음. 어, 우연히.
거의 이제 실패하지 않고 수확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참외도 똑같아요. 참외 그 꼬다리 옆에 거기 진해빨 있어. 참외도 걔가 말라 비틀어졌다. 그 따면은 100%예요. 100% 맛있어. 참외도 똑같아요. 따갖고서는 하루 정도 이렇게 딱 뒀다가 먹으면 맛있어.
음,
이거 똑같아. 숙성. 하루 이틀 숙성.
음,
이 많은 수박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는 찾았습니다. 이제 또 하나는 방법. 그 우리 체험관에 숙박 오시는 손님들 오면은 여름맞이 이벤트 해갖고 한 동씩 선물 줘도 좋아하지.
음, 음.
이게 사갖고 오기도 무거운데. 이렇게 해서 또 아름다운 곳에 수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했습니다.